那么在所有
여러 법문 중에 가장 희유하고 가장 특별한 법문은 믿음, 발원, 염불행을 통해 극락에 왕생하는 정토 법문입니다.
最细、最奇、无故信佛持往生净土往生
그래서 무량수경에서는 거듭해서 이를 밝히고 있는데 학념조 거사께서 정토대경 가주를 통해 이를 명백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토대경이란 무량수경을 말합니다.
说明的最清楚。这些话在佛法
이러한 가르침들은 석가세존께서 49년간 설한 8만 대장경의 법문 가운데 확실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世间40 在我们这些
우리가 사는 지구 사람들에 비해 복의 가보가 훨씬 크고 수명도 훨씬 긴 이들이 사는 타방 세계들이 있습니다.
寿命比我们长
그러나 우리는 짧은 일생 중에 정토 수행을 성취해야 함에도 오역시박이란 엄중한 죄를 짓고 임종에 이르러서는 숨을 내쉬고는 다시 들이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这个时候，我们这个奈何其薄的，只要真
하지만 우리가 진정 모든 재가를 참회하고 다시는 짓지 않으며 믿음과 발원을 갖춘 염불을 한결같이 해나간다면 아미타 부처님의 접인을 받아 왕생극락할 것입니다. 이것은 듣도 보도 못한 희유한 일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는 아미타 부처님의 자비가 극처에 도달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这显示出阿弥陀佛慈悲达到极处佛
부처님은 확실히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왕생이 가능하고 부처가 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근본적인 원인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根本的原因，我们要知道为什么？
왜일까요? 여러분은 모든 중생이 본래 부처라는 사실에 대해 신심을 갖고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래 부처이기에 아미타불의 본원력에 힘입어 빠른 시간에 부처가 되는 것이 가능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본래 부처가 아니라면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本来是佛，遇到阿弥陀佛帮助，快快去做佛，就有可能。如果你本来不是佛，那就没有。如果我本来
본래 부처가 아닌 게 있을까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사람만 본래 부처가 아니라 생명 있는 중생, 동물도 본래 부처입니다. 동물은 사람에 비해 미혹이 심해 사람보다 더 중한 죄를 지어서 축생도에 떨어졌을 뿐입니다.
动物也是本来是佛，他比我们来的善，他造的罪业比我们重，他畜生道
귀신들도 본래 부처이며 심지어 무간지옥의 중생도 본래 부처입니다. 그와 같이 수목과 하초, 산하대지 가운데 본래 부처 아닌 게 있을까요?
啊，要在树木花草山河大地，哪一物不是本来是佛？不要忘。
여러분은 이런 법문의 근거는 무엇이냐고 제게 물어야 합니다. 저는 금강경과 육조단경의 설법을 근거로 들겠습니다. 우리와 친근한 육조단경의 저자인 혜능대사는 중국인으로 당나라 때의 큰 스님입니다.
我根据六祖坛经就是，坛经跟我们最亲切，能大师是中国人，唐朝人，他开悟
혜능대사가 깨달았을 때 그는 최후의 한마디, 깨달음의 한마디, 즉 마루일구를 오조 홍인화상에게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자성이 능히 만법을 냄을 어찌 알았으리요? 하기자성이 능생만법이리요.
自信，能生万法，万法是整个人
능생만법이라 할 때 만법은 우주를 말합니다. 우리가 오늘 강설한 동물, 식물, 강물을 포함한 산하대지가 어디에서 나온 것일까요?
从哪来？
바로 자성에서 나온 것입니다.
自信就是佛，
자성이 바로 부처입니다. 우리가 어찌 부처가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부처입니다. 우리가 본래 부처이기에 현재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도와 부처가 되게 하시는데 어떤 의심이 있겠습니까?
本来是现在阿弥陀还有什么？这个问题。
이를 제대로 안다면 신심을 확립할 수 있으며 다시는 본래 부처를 의심하지 않고 염불하게 될 것입니다. 정토 법문은 8만 대장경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200부 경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阿弥陀佛，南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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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阿弥陀。